야구란 아홉 명씩으로 이루어진 두 팀이 구 회씩 공격과 수비를 번갈아 하며 승패를 겨루는 구기 경기로 공격하는 쪽은 상대편 투수가 던진 공을 배트로 치고 일, 이, 삼 루를 돌아 본루로 돌아오면 일 점을 얻는다. 집(HOME) 에서 출발해 집(HOME)으로 돌아오는 경기로 흔히 축구는 전쟁에 비유되고 야구는 인생에 많이 비유된다. 더블유비씨 어록. 국가가 있어야 야구도 있다. 이천구 년 김인식 감독. 누구도 대표팀 감독을 떠맡지 않는 상황에서 독이 든 성배를 집어든 뒤 야구계의 동참을 호소하며 위대한 도전을 해보겠다. 이천구 년 김인식 감독. 현역 메이저리거들이 즐비한 베네수엘라를 상대로 준결승전에 임하는 각오를 말하며 도대체 이들은 누구인가? 이천육 년 엠엘비 닷컴. 야구 변방국으로 생각한 한국이 메이저리그 올스타로 구성된 미국마저 격파하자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는 Who are these guys anyway라고 기사 리드를 작성했다. 신께서 내 야구 인생의 마지막 테스트를 하시는구나. 그렇게 생각하고 타석에 들어섰다. 이천육 년 이종범 팔 강 라운드 일본전에서 영 대 영으로 맞선 팔 회 결승 이 루타를 친 뒤 나라를 위해 홈런을 쳐 더욱 기쁘다. 이천육 년 최희섭 미국전에서 대타로 나가 승부의 쐐기를 박는 삼 점 홈런을 친 뒤 헤어진 애인과 길가에서 다시 만난 기분이다. 이천구 년 일본 이치로 준결승 직행 티켓이 걸린 팔 강 라운드 대결을 앞두고 한국과 일본이 같은 대회에 세 번째 만나게 되자 이치로가 헤어진 애인에게 따귀를 세게 맞았다. 이천구 년 일본 석간 후지 일본이 한국에 일 대 사로 패하면서 이 라운드 패자 부활전으로 밀려나자 이치로의 헤어진 애인 발언에 빗대 제가 나가겠습니다. 이천구 년 봉중근 일 라운드 이 차전에서 이 대 십사로 콜드게임패의 충격을 당한 뒤 코칭 스태프에게 일 라운드 일, 이 위 결정전 선발 등판을 자청하며 한국은 봉중근의 활약 속에 일 대 영으로 승리했다. 죽기 전에 여기서 한번 해보는구나. 이천구 년 김인식 감독. 준결승이 열리는 다저 스타디움을 밟은 뒤 티비로만 보던 야구장에서 경기를 지휘하게 된 소감을 밝히며 야구 승패는 종이 한 장 차이로 갈라진다. 이천구 년 일본 하라 다스노리 감독. 대회 내내 한국과 승패를 주고받다. 다섯 번째 대결인 결승전에서 연장 십 회에 승리한 뒤 한국 야구도 세계적 수준에 도달해 간신히 이겼다며 케이비오 어록. 명문 해태의 십승대 투수로 태어나 선배들이 일군 업적을 이어가겠다. 김상진. 해태 타이거즈 입단 후 첫 훈련에서 밝혔던 출사표. 그러나 김상진은 일 년차, 이 년차 시즌 모두 아쉽게 구승에 그치며 포부대로 십 승을 이루지 못하고 어린 나이에 위암 판정을 받고 투병하다가 결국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십일 오후 세 시 오십오 분 강남 성모병원에서 향년 이십이 세의 나이로 요절하고 말았다. 원래 별은 밝은 낮이 아닌 어두운 밤에 빛나기 마련입니다. 그는 화려했던 현역 시절보다 더 화려하게 빛날 거예요. 빅토르 메사. 박동희의 칼럼에서 이천십일 년 세상을 떠난 롯데 자이언츠의 레전드 최동원을 추모하며 인용한 말이다. 천이백만 원짜리 선수든 오억짜리 선수든 경기장에선 모두 똑같은 야구 선수다. 이동수. 연봉에 연연하지 않고 경기에만 집중하겠다는 의지가 돋보이는 말이다. 시련은 기회가 될 수 있다. 류중일. 이천십오 년 한국 시리즈를 앞두고 이천십오 년 삼성 라이온즈 원정 도박 사건으로 인해 주축 선수들인 윤성환, 안지만, 임창용이 전력에서 이탈했을 때 한 말. 다만 결과는 그저 시련이었다. 야구 몰라요. 하일성. 해설을 하다가 드라마틱하거나 보기 힘든 장면이 나올 때 외치던 명언. 내 뒤에 야수가 일곱 명이나 있는데 뭐하러 삼진을 잡아요. 공 세 개 던져 삼진 잡느니 공 한 개로 맞춰 잡는 편이 훨씬 낫죠. 장호연. 장호연은 역대 백승 투수들 가운데 탈삼진율이 가장 낮은 투수다. 천구백팔십팔 년 개막전에서는 롯데 자이언츠를 상대로 케이비오 유일의 무삼진 노히트 노런을 달성해 자신의 야구 철학을 유감없이 증명했다. 심지어 그는 개막전 선발 투수로 내정되어 있던 것도 아니었다. 김진욱이 훈련 중 급소에 공을 맞는 부상을 당해서 대체 선발로 들어가게 된 상황에서 이 기록을 세운 것이다. 이 경기의 투구수는 구십구 구.
투수는 선동열이 제일 잘하고 타자는 이승엽이 제일 잘하고 야구는 이종범이 제일 잘한다. 이종범은 십 승 투수 두 명과도 바꾸지 않는다. 김응용. 해태 타이거즈 감독 시절에 실제로 십 승 투수의 대략적인 더블유에이알은 이에서 사 정도이고 이종범의 전성기 시절 평균 더블유에이알은 팔에 육박하니 정말 십 승 투수 두 명보다 뛰어난 선수였다. 더블유에이알이나 더블유알씨 플러스는커녕 승리와 타율만이 선수 판단의 지표이던 구십 년대에 정확한 판단을 해낸 김응용의 안목과 구십 년대 최고의 스타였던 이종범의 능력을 모두 잡은 발언. 나갈 수 있겠냐고 묻지 마시고 나가라고 말씀해 주십시오. 저는 언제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상훈. 이천이 년 한국 시리즈 당시 세 경기 연속 등판으로 지쳐있는 상황에 다시 박빙의 상황이 되고 자진해서 불펜으로 향하자 엘지 코치진들이 나갈 수 있겠냐는 질문에 대한 답변. 김성근 감독에게 한 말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코치진들에게 한 말이었다고 한다. 다시는 공을 제가 못 던져도 좋습니다. 허락해 주십시오. 지금 나가게 해주십시오. 염종석. 천구백구십구 년 플레이오프 때 코칭 스태프진들에게 전의를 불사르며 했던 이야기다. 천구백구십구 년 그가 시즌이 끝나고 수술을 받았을 때 코치진들은 그가 이제 은퇴를 할 것이라고 생각했다. 그만큼 수술과 재활이 많았고 천구백구십구 년 수술은 치명타가 될 수도 있는 수술이었다. 당장 천구백구십구 년 플레이오프의 승자가 되고 준우승이라는 결과를 보았지만 안타깝게도 염종석은 그 이후 더 이상 전과 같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못하고 이천팔 년에 안타깝게 백 승을 채우지 못한 채 은퇴했다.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고 해도 제가 필요하다고 불러주시면 등판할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당시 그때 그렇게 던진 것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저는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. 그때처럼 다시 던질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저는 그때 너무 행복했습니다. 데일리안과의 인터뷰 중 야구에 만약이란 없습니다. 만약이란 걸 붙이면 다 우승하죠. 정수근. 방송 인터뷰에서 남긴 소리. 프로는 예측할 수 없고 비정하다는 사실을 잘 보여준다. 덕분에 야만 없이라는 별명이 생겼다.